오늘은 스윙 만들기 다섯 번째 시간으로 테이크백, 백스윙, 백스윙 top, transition에 의해서 래깅 동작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래깅 동작이라는 것은 transition에 의해 다운스윙이 시작된 이후 팔을 끌고 내려오는 동작인데요. 어드레스하고 테이크백, 백스윙, 백스윙 top에서 transition은 왼쪽 엉덩이가 체중이 왼쪽으로 이동되면서 왼쪽 엉덩이가 뒤로 빠지는 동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때 손은 앞으로 가는 게 아니라 살짝 아래로 떨어지는 shallowing 현상을, 현상이 되면서 아래로 내려갑니다. transition이 되고 lagging이 이제부터 시작되는 건데, lagging이란 것은 이 팔을 자기 오른쪽 옆구리 아래까지 내려오는 이 동작이 lagging입니다. 이때 주의해야 될 것은 cocking을 계속 유지하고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cocking이 풀리는 현상, 캐스팅이 되면 안 돼요. 이렇게 되면 안 된다는 거죠. 이렇게 그대로 아래로 내려온다는 이미지로 동작을 해주셔야 됩니다. 천천히 보여드리면 여기까지, 여기까지가 lagging이 되겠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이 앞으로 가면 안 된다는 것과 cocking이 풀리면 안 된다는 것, 이 두 가지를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